이 시간 마음과 뜻을 모아 우리 하나님 앞에 아동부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166장입니다. 166장입니다. 어린이 찬송가 166장입니다. 나와 같은 어린이 보실 때마다 쓰다듬어 주시며 얘기해 주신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있기에 나는 성경을 좋아합니다. 성경 말씀 가만히 두 손에 들고 소곤소곤 나 혼자 읽어보면은 착하고도 씩씩한 예수님 마음 무럭무럭 가슴에 솟아납니다. 옛날부터 이 말씀 마음에 품고 하루하루 그대로 지킨 사람은 누구나가 훌륭히 되었다기에 나도 그 말씀 지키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두 손 꽉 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들 영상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코로나가 끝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밖으로도 마음대로 나갈 수 없고 친구들과도 마음대로 만날 수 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만큼은 저희들 변치 않도록, 약해지지 않도록 끝까지 붙잡아 주세요. 저희들 비록 아름다운 정말 좋은 충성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나마 집에서라도 예배드릴 때 저희 믿음을 단련시켜 주시고 저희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과 친구들의 건강과 믿음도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세요. 주님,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저희들 말씀을 듣는 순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길을 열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끝까지 붙잡아 주세요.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과 20장 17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과 20장 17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장 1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아멘. 20장 17절 말씀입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말씀으로서 하나님 안에서 사이좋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학교도 지금 제대로 갈 수가 없고 특히 친구들도 제대로 만날 수가 없을 거예요. 친구들과 즐겁게 학교에서 공부도 하고 놀이터 가서 즐겁게 놀아야 되는데 방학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집에서만 있으니까 많이 깝깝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친구의 소중함을 알고 친구가 있음으로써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 그림을 보도록 하겠어요. 자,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한 수염이 우락부락하게 난 장군이 있어요. 맞죠? 하나님이 다 뭐냐고 하면서 <clears throat> 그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밑에 있던 <clears throat> 병사들이 네가 가라 골리앗 하는 거 싫거든 이라고 있고, 여기에 왕관을 쓰고 있는 왕도 약간 화가 나 있고 뒤에 있던 머리가 노란색인 한 소년도 화가 나 있어요. 혹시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혹시 아시나요? 혹시 저 장군 이름이 뭘까요?
장군은 오른쪽에 있는 소년은 다윗이고, 예, 왼쪽에 있는 장군은 키가 엄청나게 큰 골리앗이라는 블레셋 나라의 장군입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는데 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막 흉을 보면서 욕을 하면서 하나님이 다 뭐냐고 하니까 막 이렇게 하나님을 흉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깔보고 있는데도 이스라엘 군인들이 골리앗이 워낙 덩치가 크고 무서우니까 아무도 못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때 이것을 들은 다윗만 화가 나고 하나님을 욕하고 있으니까 다윗이 나가겠다고 말을 했죠. 처음에는 사울도 말렸고 사울이 자기가 입고 있는 갑옷을 다윗에게 주었지만 너무 커가지고 사울의 갑옷은 너무 커가 입지도 못했는데 다윗은 담대히 자기 골리앗 앞에 나갔고, 그리고 돌멩이를요 끈에 묶어가지고 휘휘 돌려가지고 던졌는데 그것이 어디에 맞았을까요? 골리앗에 이마에 맞아가지고 이마에 정통성에 맞아서 다 골리앗은 쓰러지게 되었고 이스라엘과 다윗은 바로 승리를 거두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것을 통해서 막 이제 골리앗을 이기게 되니까 사울왕이 막 질투를 하기를 시작을 했죠. 맞죠? 다음 우리 그림을 볼까요? 자, 다음 눌러주세요. 네. 네. 다윗, 다윗, 다윗 하니까 맞죠? 다윗에서 막 다윗을 이제 계속 이제 높이고 사울은 점점 점점 낮춰지게 되었어요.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스라엘 군인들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윗만을 계속 말했어요. 와, 다윗이다, 다윗이다, 다윗이 최고다 하니까 사울왕이 화가 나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런 다윗을 보더라도 이 다윗만큼은 아끼고 사랑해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바로 요나단이라는 친구입니다. 저 다윗과 요나단은요 정말로 친했던 친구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요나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기와 자기 것을 다윗에게 나눠주면서도 다윗을 높여줬고 다윗을 아끼는 정말로 가장 친한 친구였답니다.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사울은요 다윗을 시기해가지고 다윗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 이후에 바로 다윗과 요나단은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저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헤어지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헤어지는 가운데서도 우리 절대로 우리의 우정을 변치 말고 우리 후손들을 기억해 주라면서 그렇게 서로 이별을 하게 됩니다. 결국 나중은 사울과 요나단은요, 전쟁을 통해서 죽게 되지만 그 이후에 다윗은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된 후에도 갑자기 생각난 것이 뭐냐면 바로 요나단 간의 우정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의 자식들을, 자손들을 한번 찾아보거라 했는데 그 자식들을 찾아보니까 요나단에게는요, 므비보셋이라는 아들이 있었답니다. 근데 그 므비보셋이요, 몸이 아팠어요. 어디가 아팠을까요? 걸음을 제대로 걷지 못하는 친구였답니다. 앞에 한번, 걸음을 제대로 걷지 못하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다윗 왕이요, 이 므비보셋을 초청해가지고 다윗 왕과 같이 식사를 하고 다윗 왕 다음에 제일 좋은 자리를 내어주면서 함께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어떤 가운데서도 요나단과의 우정을 잊지 않았어요. 그 우정을 끝까지 기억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왕이 바로 이 다윗 왕이랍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맞죠? 여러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들 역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믿음 변치 않게 해달라고 기도도 열심히 해주고 정말 친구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어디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 친구들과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우리 열심히 한 주간도 믿음 생활 잘 지켜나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저희들 다시 한번 믿음을 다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에게는 요나단이라는 귀한 친구가 있었고 그 친구를 통하여서 소중한 우정을 이어져 나갔습니다. 그 우정을 통하여서 자식들이, 자손들이 복을 받았고 또한 믿음의 자손들로서 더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이 믿음 잊지 않도록 해주시고 또한 친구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옥합을 깨뜨려 주님 발 앞에 향기로운 예물 드린 것처럼 나의 정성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사 저희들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